너무 많아가지고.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많죠. 선수들도 연습을 위한 연습을 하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다니까요.
어,
내가 프로에서 슈퍼스타는 아니었지만 연습을 많이 한 슈퍼로 가면 내가 거의 첫 손가락에 난 들어간다고 난 생각을 해.
예, 예,
그러니까 연습을 정말 많이 해봐요.
예,
<laughs> 난 그건 내 자신 한다니까. 어느 선수보다도 내가 연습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연습에 대해서 내가 자신이 있다니까.
예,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연습을 위한 연습이 너무 많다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예.
내가 오늘 스윙 무조건 500개 한다. 1년 동안 한다. 정말 하기 싫어도 하고 밤새도록 스윙을 해. 다음날 갔는데 배트이 반대로 안 돌아가, 이게.
힘들어서.
몰랐지, 그때는.
예.
아, 내가 연습이 부족하구나. 600개 늘려, 씨. 더 안 돼. 그냥 700개 늘려, 막. 그런 상태가 몇 달이 지속되면 어떤 현상이 발생을 하냐면 허리가 일단 망가져.
몸에 무리가 오기 시작.
완전 무료지. 그래서 뭐 허리도 못 들고, 야, 이러면 안 되는데. 내가 지금 이렇게 두러놓으면 안 돼. 그냥 맨손으로라도 하고 그냥 앉아서도 배트를 돌리고 막 별걸 다 해. 아, 이러면 안 된다. 내가 나약해지면 안 돼. 내가 내 자신하고 타협하면 안 돼.
거기서부터 이제 정신력으로.
정신력으로 가는 거야, 그다음부터. 더 연습해, 막.
와,
근데 연습 안 하고 저렇게 빈둥빈둥 노는 쟤는 왜 잘할까?
예, 맞습니다.
너무 속상한 거야, 그게.
그걸 보고 저희는 흔히 타고났다. 이런 표현.
그래서 보니까 그런 아이들이 연습을 안 하지 않는다니까.
예, 네,
예를 들자면 LG의 9번 이병규.
예.
걔가 연습 안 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어,
그리고 별명도 라뱅이라 그래가지고 나는 라지 있잖아, 라지. 큰 병규인 줄 알았다니까.
예,
근데 그 라면 사라고 이렇게 찔레찔레 쓰레빠 이렇게 끌고 가는 그 라뱅이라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나는 사실 너무 쇼킹했어, 그게. 근데 이병규라는 선수를 좀 봐야 된다니까.
어, 예,
수비를 따지면 걔는 어려운 수비가 없어. 전부 다 편안하게 잡는다고. 그만큼 스타트가 빠르고 볼 밑에 빨리 간다니까.
네, 예, 야,
수비를 못하는 선수들이 파인 플레이가 많아. 마찬가지로 이병규 같은 선수 웨이트를 거르는 걸 잘 못 봤어. 대신에 빡 하고 말아.
예,
30분, 30분, 1시간, 1시간 빡 하고 빡 하고 딱 말아.
예.
근데 못하는 아이들이 계속해. 왜냐면 트레이닝 코치한테 보여줘야 되거든. 나 이런 사람이야, 나.
열심히 한다.
보고를 해줘라 이거야.
아,
그러니까 시간이 길지 효과적이지 않을 확률이 높아. 그러니까 이병규 같은 아이들은 빡 하고 웨이트 빡 하고 나가서 배팅도 자기가 타타탁 빡 치고 말아.
근데 행동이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오해한다는 거야. 처음에 나도 그런 친구인 줄 알았는데 내가 이제 걔가 있을 때 이병규랑 같이 이제 선수를 계속 했으니까 내 주장을 하고 하다 보니까 그전에는 이제 내 연습을만 하다가 내가 이제 팀의 주장을 맡다 보니까 이제 전체를 이렇게 보면서 혹시 훈련 걔가 태도가 불량하면 다른 선수들한테 영향을 미치니까 이렇게 봤는데 안 그렇더라 이거지.
예.
근데 걔 이미지는 라뱅이야, 라뱅. 그러니까 선수들한테도 그럴 필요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유심히 좀 관찰해 볼 필요가 있어, 선수들은.
예.
특히나 잘하는 선수들 이렇게 보라고. 집중력이 좋아요, 집중력이. 못하는 애일수록 훈련 시간이 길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훈련하는 거 보고 많이 길게 하고 코치들 눈치 딱 보면 쟤는 뭐 아쉽지만 B급이나 C급일 확률이 높다. 이제 그런 아이들을 제끼는 게 아니고 도와줄 필요가 있다는 거지.
예.
훈련 방법을 좀 바꿔봐라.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코치 역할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는 거지. 힘들었어요, 그때.
아,
그러면서 92년도에 이광환 감독이 왔는데 좋게 본 거야. 그래서 92년도에 또 개막전 엔트리에 들어가서 그 송구홍 선수가 첫날 다쳤을 거야, 아마. 그래서 시합을 계속 나갔다니까, 주전으로. 근데 한 달 만에 딱 꼬꾸라졌어. 왜 꼬꾸라졌냐면 내가 잘하고 싶으니까 시합 나가고 휴식이 필요했는데 막 하고 막 밤새 또 스윙하고 막 그렇게 한 달 하니까 이제 다리가 안 움직이는 거지, 그다음.
예.
그 다음에 이제 수비 실수하다 보고 그러다 보니까 꼬꾸라져.
아, 그렇지?
내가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훈련 방법의 효율성을 가져가야 된다고 한 게 나 때문에 그렇다니까, 나 때문에. 그래서 지금도 그 이제 우리 최원호 위원도 그렇고 주변에서 뭐라 하면 나보고 저질 체력이라 그래, 저질 체력. 왜 그러냐면 너무 훈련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 근육이나 이런 관절들이 노화가 됐다고 그 김병건 원장이 얘기를 한다.
예.
그 정도로 훈련을 많이 했다니까. 그래서 <laughs> 내가 지금도 이렇게 최원호 위원이 이렇게 다니면 어우, 나는 너무 피곤하다. 아, 나는 그러면 그 원장이 정말 그럴 수 있다고 한다니까. 너무 노화가 빨리 온 거야. 근데 지금은 아마 그 정도까지 훈련하는 선수가 있을까? 난 잘 모르겠지만 그런 선수들이 있다면 조금 바꿔볼 필요가 있다는 거지. 근데 그게 만약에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그런 시기를 갖는다면 그거는 이제 왜냐면 우리는 초, 중, 고, 난 이제 대학교를 안 갔으니까 훈련 무지하게 한다니까.
예. 예. 예.
끝날 때까지 해야 되잖아. 끝날 때까지.
맞습니다.
해 떨어질 때까지 해야 되고.
예.
그러면 개인 훈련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또 남아서 다 한다니까.
그래서 내가 길동 국민학교, 지금 초등학교지, 거기에서 장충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녔는데 그 6년 동안을 우리 집에서 버스를 타고 1시간을 가야 되는데 끝나고 올 때 매번 졸아가지고 종점까지 간 게 한두 번이 아니라 이게. 왜냐면 너무 몸이 피곤하니까.
네.
예를 들어서 중학교 때 생각을 해보면 3학년이 가야 가고 2학년이 가야 가고 그 다음에 5분에 우리가 가잖아.
예.
그러면 학교에서 출발하는 시간이 보통 9시가 넘어야 되고 버스 타면 10시고 그 졸고 그러면 11시고 그럼 집에 오면 12시고 얼른 자야 되고 7시에 나와야 또 학교 가지.
다음날 또 지장이 생기고.
그게 그렇게 6년을 했다니까, 그렇게. 그러니까 그런 거를 지금은 선수들이 그 정도까지는 아니니까.
네.
이렇게 깨어있는 코치들이 점점점 많아진다면 선수들한테 더 좋은 기회를 줄 수 있다는 거지.
예. 예.
부상이나 다른 요인으로 인해서 야구 선수의 길을 접는 것보다는 정말 내가 실력이 안 돼서 접게 만들어줘야지.
예.
해볼 수 있게 다 해보고 뭐 다 해보고, 아, 내가 정말 야구에 재능이 없구나 라고 생각이 돼서 그만두게 만들어야 되는데 우린 사실 그렇진 않잖아.
예. 예.
부모님들도 그렇고 스태프도 그렇고 네가 열심히 안 하니까 못한다고 생각한다.
맞.
열심히 하라고.
예. 그래서 더 시키는 경향도 있고.
참 지금 질문이 사실 가장 솔직한 질문이야 이게. 사실은 나도 그렇고, 그러니까 지도자라면 사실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속에 있을 거라고.
예. 예.
근데 입 밖으로는 정말 나오기 어려운 거야. 근데 착각하지 말아야 되는 건 나도 지금 야구를 공부하고 있지만 할수록 어렵다라고 생각해요.
예. 예.
마찬가지고.
네.
근데 내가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게 맞다라고 단정 짓는다는 거야. 내가 지금 쟤를 보고 있는 저 부분이 잘못됐기 때문에 저것만 고치면 쟤는 잘할 수 있다라고 착각할 확률이 높아.
그것도 역시나 착각.
왜냐하면 이론은 있지만 각 선수들의 몸이나 체형이 다르기 때문에 쟤한테는 저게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생각 안 한다니까요.
예. 네. 예.
그래서 내가 저걸 어드바이스해서 쟤가 저것만 고치면 분명히 잘할 수 있다고 끊임없이 착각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끊임없이 얘기가 나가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바꾼 게 뭐냐면 장점만 보려고 노력을 해.
예. 장점만.
장점만. 과연 쟤는 왜 잘 칠까? 아, 왜 쟤는 저렇게 수비를 잘할까? 왜 쟤는 달리기가 빠를까? 그래서 그 부분을 이렇게 보다 보면 아, 저래서 저럴 확률이 높구나.
예.
그러면 그 장점을 애려 더 부각시켜서 그쪽에 포커스를 두는 거예요. 나 같은 경우에는. 근데 우리가 <laughs> 보면 보통 단점이 보이지 장점은 안 보인다니까요.
미국과 한국의 차이 아닐까요? 서양과 동양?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미국에서도 단점을 지적하는 코치들도 꽤 많더라고.
예. 어,
내가 본 코치들 중에. 근데 효과를 이렇게 놓고 보면 효과가 많진 않아요.
예.
그 두 번째는 선수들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어,
<laughs> 왜냐면 교감이 형성이 되지 않으면 안 듣는다니까.
예.
계속 집요하게 얘기해서 끄덕끄덕 되지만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는 알 수가 없다니까.
속에서는 어떤 마음으로?
당연하지. 예를 들어서 막 해서 내가 보는데 그런 행동을 해.
예.
뭐 그런 행동을 해. 그거는 진짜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내가 안 볼 때 그걸 하고 있다면 그건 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집요한 것도 좋고 관심도 좋은데 과연 그 친구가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느냐.
예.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을 때, 아, 얘가 배가 고프지 않은데 아무리 준들 먹지도 않고 맛도 없다는 거지. 그래서 그 친구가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을 때 주면 그게 집요하든 집요하지 않든 받아들일 확률이 일단 있고, 두 번째는 단점보다는 장점을 더 살려주는 게 낫지 않을까.
예.
왜냐하면 우리가 해보지만 단점 잘 안 고쳐진다니까 이게.
정말 안 고쳐져요.
알고 있는 우리 그 볼링그린, 오하이오 볼링그린에 있는 또 노 부부 교수님, 나랑 이제 띠동갑이지. 그 부분은 부부인데 두 분 다 서울대학교 나오신, 한 분은 경제학과, 한 분은 그 식품영양학과. 그 다음에 위스콘신이라는 대학이 있는데 거기가 하버드 대학하고 동급의 경제학과 대학이더라고.
어,
처음 알았지만 나도 위스콘신이라는 대학이 있는 건지도 몰랐고, 거기에서 석박사를 하고 볼링그린 주립대학에서 교수를 20년을 넘게 하고 계시는 분인데, 이 코치님 저는 아는 게 없어요. 이건 뭐냐고 그러면. 나는 고등학교 졸업하고 프로에 와가지고 이제 영어 배우고 대학교 다니는데 뭐냐고 이게. 근데 그게 정답이라는 거야. 그분들이 모른다고 한 건 내가 공부한 것 이외에는 사실 다 모른다는 거야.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가 아는 게 무엇인지도 알아야 되고 모르는 걸 또 모른다라고 정확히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우리는 모르는 걸 아는 것처럼 자꾸 포장을 한다는 거야. 거기에서 내가 더 크게 배웠다니까. 그래서 작년에 아리조나 갔을 때도 이렇게 시합을 하는데 이제 인스트럭터로 갔을 때도 포수가 이렇게 해서 놓쳤어.
예.
그래서 누가 물어보, 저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죄송한데 나 잘 모르겠다고. 아, 내가 어떻게 알아 저거를 정확히. 내가 블로킹을 어떻게 해봤어. 근데 보통은 얘기를 해준대. 저 때는 일단 몸으로 막는 게 1번이고 뭐 사실 그건 정확하지 않은 거지.
흉내내기에 불과하다.
난 잘 모르겠다. 원하면 내가 뭐 포수 출신의 배터리 코치나 한번 물어보겠다.
어,
그래서 다 알려주겠다. 아, 그게 정답이지 뭐 내가 어떻게 알아.
네.
마찬가지로 외야수도 마찬가지. 외야수도 저 때는 어떻게 잡아요? 내가 스타트까지는 알겠는데 내가 많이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히 모르는데 그럼 정확히 내가 물어봐 주겠다.
음,
그래서 이제 나 도울 선생님 강의도 되게 좋아하는데 도울 선생님이 뭐라 그랬냐면 우리나라는 예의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죠.
예, 예,
중국도 그렇고. 그럼 우리는 예의라고 하는 건 항상 이렇게 막 90도 인사, 어른들.
예,
이게 예의라고 생각하는데 도울 선생님이 뭐라 그랬냐면 공자가 그 태묘라고 그래서 그 사당 같은 데가 태묘라고 그러더라고.
예.
근데 태묘에 갔는데 공자가 그 태묘를 지킨 사람들한테 자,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고. 아, 그럼 저쪽으로 저렇게 하자, 이렇게 하라고. 또 저기 가더니 지금 여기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냐고. 또 저리 가라고. 그랬더니 그 사람들 뒤에서 수군거렸다는 거거든. 아니, 뭐 예의를 안다고 하는 저 공자라는 사람이 이런 데 와서 저런 것도 모르고 저게 무슨 공자냐 라고 이야기했을 때 이제 그 공자가 했다는 얘기.
음,
내가 여기에 와서 너희들한테 묻는다는 것이 예의다.
아, 오,
무슨 얘기냐면 여기에는 여기에 법도가 있다. 나는 정확히 모른다. 근데 너희들한테 묻는다는 게 예의라는 거야. 근데 우리는 항상 맨날 뭐 꾸벅꾸벅 이건 아니라는 거지. 그런 것처럼 묻는다는 걸 예의를 갖췄는데 나한테.
예.
그럼 나는 내가 알고 있는 선에서 내가 답을 주겠다는 거지.
확 와닿았어요. 예. 그 분야의 전문가들한테 확실하게 묻고,
물어야지, 그거를. 근데 우리는 전문가인 양 행동한다니까. 그래야 저 사람이 나를 높게 봐주겠지라고 생각하니까.
음, 예. 그래요.
근데 아니더라 이거지. 내가 모르는 걸 모른다고 하는 것도 굉장한 용기가 필요하다는 거야. 그래서 항상 선수들한테도 솔직할 필요가 있는 거지. 그래서 나도 우리 아이들이 이제 물으면 모르면 모른다라고 얘기하지. 내가 누군가 전문가한테 질문을 하면 좋아한다니까요. 그 얘기는 다 인정해 준 거잖아.
예,
그래서 계속 물을 필요는 있어요. 선수들한테도 물으면 좋아한다니까. 가르쳐 주는 것보다. 그거는 내가 이렇게 살아보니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예.